자, 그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조정과 중재에 대한 실제적인 절차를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조정과 중재에 대한 신청은 어떤 종류로 할 수 있느냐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언론인의 기사가 오보다라는 이유로 하시는 정정보도 청구입니다. 그 다음이 반론보도 청구이고요. 그 다음 추후보도 청구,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 일단은 이 법적으로 명시되어 있는 것은 이 네 가지이고, 물론 손해배상 청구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항상 병합해서 붙을 수 있, 있지요. 근데 요새 이것보다 더 강력한 것이 바로 기사 삭제입니다. 사실상 기사 삭제는 이게 언론에 대한 일종의 자유 침해 또는 언론 탄압 뭐 이런 식으로 비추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법에는 절대 명시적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지면 기사였었을 때는 사실은 또 기사 삭제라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반면에 인터넷 기사는 클릭만 한번 하거나 아니면 그와 유사한 연관 검색어만 쳐도 더불어서 자기께 거기에 불명예스러운 기사들이 딸려 올라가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또한 회사 같은 경우는 요새 그 구인을 하는, 구직을 하는 이 취업준비생들 같은 경우는 일단 자신들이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고 구직 신청서를 내는 경우가 많은데, 그 회사가 불명예스러운 기사가 있으면 당연히 좋은 구직자들이 그 회사를 지원을 안 하겠죠. 심지어는 있는 사람들이 막 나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언론에서의 불명예스러운 기사 하나가 그 회사를 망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저희 언중위에 올라온 많은 그 단체 중에서 회사가 신청한 사건들 중에는 이 언중위 보도로 피해 구제가 되지 않으면 사실상 회사가 망한다라는 하소연을 하거나 실제로 망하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이 이 정정보도 이런 등등 여기 법에 나와 있는 네 가지 구제책 외에도 사실은 기사 삭제와 좀 더 이제 법적으로 용어로 말씀드리면 기사 열람 및 차단, 이 부분에 대한 방법을 반드시 알아놓으시고 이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일단 그 먼저 정정보도 청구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정정보도라는 것은 언론에서 보도한 내용이 전부 또는 일부가 진실치 않, 여기서 진실이라기보다는 사실에 부합하지 않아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에 부합하지 않아서 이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 또는 단체가 언론사에 이것을 정정해달라라고 청구하는 것인데요. 일단 정정보도 청구의 요건은 제일 중요한 것은 시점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언론 보도로 인한 것은 피해 구제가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것은 청구의 기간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해당 언론 보도 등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 그리고 해당 보도가 있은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청구하셔야 됩니다. 많은 경우 이 기간에 도가 돼서 각하가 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안 날로부터 삼 개월, 그 해당 보도가 있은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하셔야 된다는 것. 그리고 특히나 이제 우리는 변호사들이니까 수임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버리는, 그러면 이게 진짜 변호사로서 최악의 상황을 맞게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제척기간, 뭐, 이 법적으로는 제척기간이라는 표현은 좀 이상합니다만 어쨌든 이 소송을, 아니, 이 언론보도 중재 청구를 제기할 수 있는 이 기간이 매우 짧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때 있어서는 언론의 정정보도는 언론사가 이것을 하기 위해서 뭐 고의적으로 한 거냐 위법한 행동이 있었냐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언론의 보도가 있고 그 언론 보도가 사실에 부합하지 않기만 하면 언론사의 유착 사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어, 우리나라의 민법상의 법인격이나 개인의 인격, 자연인으로서 인격이 없는 단체도 충분히 이 신청인 자격을 넓게 인정해 줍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무슨 무슨 아파트, 무슨 반상회 입주민 또는 뭐 무슨 뭐 조합원의 뭐 입주자 대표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심지어 뭐 알바야, 뭐 아르바이트, 뭐 어디, 어느 어느 편의점 아르바이트 뭐 단체 뭐 이렇게만, 실제로 이런 단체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몰라도 일단 무조건 신청은 가능합니다. 물론 완전 뭐, 어, 허구의 익명의 가상의 단체라고 한다면 또 모르겠습니다. 사실상 그런 가상의 단체까지 뭐 신청을 할 일은 별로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신청인의 자격은 매우 폭넓게 인정해 준다는 것이 이 언중위 언론중재조정 절차의 특징입니다. 근데 이 반드시 이것을 언론중재위원회에만 신청서를 내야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첫 번째는 바로 그냥 언론사에 직접 쏘, 다이렉트로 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언론사 대표자에게 서면으로 내가 누구고 주소는 어디고 전화번호 등의 연락처는 어떻게 되고 당신이 한 해당 내용의 보도는 이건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것은 이렇게 틀렸으니까 이렇게 정정보도해라. 요런 내용으로 그 정정에 대한 신청서를 바로 내면 언론사의 대표는 이에 대해서 답변을 삼 일 이내에 해야 됩니다. 엄청 빠르죠? 언론 보도의 이 피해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빨리 진행을 합니다. 삼 일 이내에 수용 여부를 청구에 대한 발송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이것을 수용을 하겠다라는 발송을 했으면 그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심지어 삼 일 이내부터 일주일이 아니라 청구받은 날로부터 일주일입니다. 일주일 이내에 정정보도문을 실제로 방송이었으면 방송을 해야 하고, 또는 신문이나 일간 이 인터넷 뉴스였으면 칠 일 이내에 그러한 내용이 이것은 정정보도다라는 내용을 명확하게 기재해서, 어, 그것을 칠 일 이내에 실제로 그와 동, 동일한 방법으로, 어, 정정 보도문을 표현하여야 합니다. 게재하여야 되는 건 거죠. 만약에 근데 이게 이제 주간지 또는 뭐 경, 격월지라든지 정기 간행물 같은 경우는 이번에 어차피 나가버렸으니까 어쩔 수 없죠. 다음 호에 바로, 다음 호에 바로 발행해야 됩니다. 만약에 어, 저희 다음 호에 출, 읽어 뭐 이미 표지 끝났는데요. 이런 거 안 통합니다. 무조건, 무조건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는 언론사들이 하는 이 정정에 있어서는 일단 그 같은 효과가 있도록 천 원 지면 또는 원 방송과 같은 효과가 있도록 해야 됩니다. 저 구퉁이 이런 거 안 되고 원 봉, 같은 해야 되는데, 즉 방송의 정정 보도문이라면 그 해당하는 그 뉴스나 또는 그 프로그램에서 통상적인 속도로 그것을 직접 사회자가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 사람들이 어, 우리 그거 지나가가지고 없는데 이런 거 안 되고 육 개월 동안은 무조건 원 보도물을 보관해야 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까 말씀드린 보도가 있은 날로부터 육 개월, 보도를 안 날로부터 삼 개월, 바로 요 조항 때문에 육 개월까지는 보관의 의무를 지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정정 보도를 청구한다고 해서 무조건 받아들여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의 경우에 있어서는 거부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그것은 피해자가 뜬금없는 사람인 경우, 예를 들어 이런 경우죠. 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돌인데 이 아이돌한테 이런 오보가 나갔으니 이거 내가 나 팬의 입장에서 도저히 못 갈 수 없습니다. <laughs> 정정보도 청구하는 경우 있거든요. 이런 거는 비록 심정은 이해하나 정당한 이익이 없는 경우로 인해서 각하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명백히 사실과 다른 경우, 정정보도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정정입니다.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 것을 정정하는 것인데 이 사람이 생각하는 정정이 사실에 명백하게 위법할 경우라면 당연히 언론사는 그 정정을 거부할 수가 있지요. 또는 상업적이거나 또는 명백히 위법함에도 이것을 알려달라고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정정보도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렇게 언론사에게 직접 삼 일 만에 했는데 안 될 경우에 있어서 이제 언중으로 왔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는 그 다음에 또 다음 페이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이게 정정 보도였다면 두 번째는 이제 반론 보도입니다. 반론과 정정의 차이는 바로 정정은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 경우에 청구하는 것이 정정이라면 내 입장이 제, 전혀 들어가지 않았거나 또는 왜곡돼서 들어갔거나 이럴 경우에 있어서 내 입장을 반론이라는 형식으로 보도해 달라라는 청구입니다. 근데 실제로 정정 보도의 인용률보다는 반론 보도의 인용률이 훨씬 높습니다. 반론 보도는 이것이 사실에 부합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중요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입장이 대변되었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요새 이제 핫한 고유정 사건 같은 경우에 고유정이 그 사람을 남편을 전 남편을 살해했다라는 것이 사실상 뭐 거의 이제 그것에 대해서는 다툼의 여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것이 소위 말하는 뭐 정당방위 상황이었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문제이지요. 근데 거기서 이제 고유정이 아, 나는 그 사람이 전 남편이 나를 뭐 성폭행하려고 해서 내가 우발적으로 살해한 것이다. 뭐 이게 소위 말하는 우리가 생각할 때 정정에, 즉 사실의 부합 여부가 아니라 그 사람의 반론이 들어가는 건 거지요. 근데 만약에 그런 반론이 전혀 없이 일방적인 이 보도만 하면 그것은 사실은 정확한 취재나 언론의 객관적인 입장을 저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반론 보도는 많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인용을 해줍니다. 다만 반론 내용이 너무 어이없거나 황당하게 길거나 하지만 않으면 반론 보도는 대부분 인용이 됩니다. 어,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언론사의 고의과실 위법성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추후 보도인데요. 추후 보도라는 것은 언론에 의해서 한번 이 사람이 범죄 혐의가 있거나 형사상의 조치를 받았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소위 말해서 우리가 속칭 검찰이나 법원의 포트폴리오에 이제 한번 섰, 아니, 그 포토라인에 한번 섰을 때, 이럴 경우 마치 모든 국민들은 아, 저 사람이 죄가 있구나, 이제 이렇게 선입견을 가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이후에 이 사람이 실제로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 또는 거-, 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아, 무죄 판결을 받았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당연히 이 사람에 대한 명예회복적 차원에서 추후 보도를 신청할 경우 거의 백 퍼센트 인용합니다. 근데 이제 원래는 법에는 형사 절차가 무죄 판결 또는 이와 동등한 형태로 종결이라고 해서 사실상 일심 판결이라는 판결이라는 것까지는 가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 있지만, 사실상 검찰에서 무혐의, 수사에서 무혐의 판정을 받게 되면 특별히 그것을 항고해서 뭐 피해자나 고소인이 항고를 하거나 또는 재정사건, 재정 신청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이것이 종결돼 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이 나온 경우도 추후 보도 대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페이지, 인터넷 뉴스 서비스에 대한 특칙인데요. 이제 이거는 예전처럼 지면으로 나가는 그리고 끝이라면 이런 문제가 없겠지만, 요새는 이 포털, 즉 다음이나 네이버나 구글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인터넷 뉴스를 생산하지는 않는데 인터넷 뉴스를 제공하는 뉴스 서비스 사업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뉴스 사업자들 또한 이 언론 보도에서 자신들이 이것을 언론에 대한 보도를, 기사를 매개하거나 게재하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인터넷 뉴스 서비스 업자들도 만약에 이런 내용으로 기사가 정정 보도를 받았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원 기사를 작성한 언론사나 기자가 나 정정 보도 이거 비록 나 받았, 결정 받았지만 안 하겠다라고 해도 그 기사 자체에 대해서 이것은 정정보도 기사다라고 해서 이름을 딱 붙여서 인터넷 뉴스 서비스 업자가 이것을 별도로 합니다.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 이거는 사실상 대부분의 경우가 손해배상 청구를, 어, 해옵니다. 정정보도 청구일 같은 경우는 당연히 더 그러하지요. 그래서 손해배상 액수에 대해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까지 현실적으로 높지는 않습니다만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